아이들과 함께 숙제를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이유. 학교는 오래전 졸업했는데 여전히 숙제를 하고 계시군요. 왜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아이가 당신이 없으면 숙제를 하나도 끝내지 못하고 낙제를 하게 될 테니까요. 맞습니다. 의도는 맞습니다만 슬프게도 생각만큼 아이를 도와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해를 끼치고 있죠. 이제 그 이유를 알아보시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에 정말 유용한 보너스 코너가 나옵니다. 하지만 먼저 삶의 밝은 면에서 매일 유용한 동영상이 업데이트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꼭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서 어떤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이 주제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알려줄 전문가를 만나보시죠. 텍사스 대학교와 듀크 대학교의 사회학자들은 부모의 교육 참여와 자녀의 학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해왔습니다. 발견된 결과에 따르면 부모의 교육 참여가 초등 자녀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으며 중고등학생의 시험 결과에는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번. 아이의 공부 의욕 상실. 독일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자녀 숙제에 대한 학부모의 관여가 클수록 아이들의 학습 의욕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모가 바로 옆에 앉아 매 단계를 체크하고 숙제를 대신해주는 경우 자녀의 학습 의욕이 가장 낮았습니다. 당연히 부모가 간섭하지 않는 자녀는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의욕이 더욱 컸습니다. 부모로서 자녀에게 자유를 주고 도움을 청할 때만 도와주세요. 이때 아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설명해 주어야 하고 숙제를 대신해 주어선 안 됩니다. 만약 아이가 숙제를 하기 싫어하면 아이에게 현실적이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재미없는 문단을 다시 쓰거나 한 페이지나 되는 곱셈 문제를 풀기 싫어하는 것은 이해할 만하다고 알려주세요. 하지만 살다 보면 싫어하는 일도 해야 할 때가 있다고요. 그게 바로 숙제가 결국 풀어야 할 문제라는 뜻인 이유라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스스로가 재미없고 지겨운 일을 끝냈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이 번. 책임감을 배울 기회 상실. 아이들에게 숙제를 하도록 강요하고 나쁜 성적에 대해 벌을 주면 기본적으로 공부에 대한 책임감을 지는 것은 여러분입니다. 즉, 여러분이 아이들의 어깨에 진 짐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관리하는 한 자녀는 스스로 일을 하거나 의무감을 배울 기회가 없습니다. 심리학자 라우드밀라 페트라노브스카야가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했죠. 아이가 뭘 골라야 하는지 알 수 있게 칭찬과 처벌 둘 다 존재해야 한다고요. 아이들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그냥 그로 인한 부정적 결과도 발생하도록 해야 합니다. 과학 박람회 프로젝트가 내일까지인데 아직도 시작 안 한 거니? 어떻게 된 건지 내일 선생님께 네가 직접 설명해야 할 거야.
이러한 방법은 책임감, 시간을 관리하는 방법, 미래의 어른으로서 필요한 기술을 가르쳐줍니다. 여러분이 언제까지나 자녀의 일을 계속해줄 순 없습니다. 자녀가 일을 빨리 배울수록 더 좋죠? 삼 번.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악화. 내일 있을 역사 시험을 위해 여러분의 이웃까지 외울 수 있을 정도로 조선시대 모든 왕의 업적을 자녀에게 외우게 했다면 이제 변화를 주어야 할 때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자녀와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며 신뢰 관계를 쌓을 것을 권장합니다. 글을 크게 읽고 과학계에 벌어진, 세계에서 벌어진 일들에 대해 논의하고 함께 재미있는 새로운 것들을 찾아보는 겁니다. 심리학자이자 인기 자녀 양육법 저자인 줄리 리스콧 하임즈 박사는 자녀가 현재 하는 일에 관심을 보여주어도 좋고 질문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주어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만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자녀 성적표에서 수 외의 점수를 용납할 수 없다면 도대체 왜 그렇게 그것에 집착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쁜 성적 때문에 자신에 대한 행동이 달라지면 자녀는 가족들에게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기억하세요. 공부는 자녀의 개인적인 의무입니다. 부모로서 해야 할 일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고 지원해주는 것뿐입니다. 게다가 가족에 대한 사랑이 성적보다 훨씬 중요하지 않나요? 자녀의 숙제를 도와주는 것이 자녀에게 나쁜 영향을 준다는 것을 여전히 이해할 수 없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들 숙제를 도와줌에 따라 장기적으로 악영향을 미치지 않고도 여전히 자녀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너스 코너를 마련한 이유가 그것이죠? 보너스! 아이의 숙제를 도와주기 위해 부모가 실제로 할 수 있는 일은 자녀와 규칙적인 숙제 시간 짜기, 특정한 숙제에 쏟을 시간, 휴식 시간 등을 결정합니다. 여러분의 부지런한 자녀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서 계속 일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휴식 시간이 언제인지, 취침 시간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알려주세요. 저녁 먹을 시간이라고 서두르게 하거나 지금 당장 끝내도록 강요하지만 마세요. 저녁을 먹기 위해 예정에 없는 휴식을 취한 다음 나중에 숙제를 끝내면 되니까요. 자녀가 필요할 수 있는 각종 용품과 자료를 갖춘 전용 숙제 공간 마련하기. 제 말은 사람들이 앉아서 수다를 떠는 공간에 있다면 아니면 바깥에 공사가 진행 중이거나 쓰려고 한데 펜을 찾을 수 없으면 집중하기 힘들지 않나요? 자녀도 같은 문제에 직면합니다. 유전적인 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 숙제 장소가 편안하고 충분히 밝고 시끄럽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녀의 학습 방법 고려하기. 자녀가 시각적인 학습에 능하다면 같이 플래시카드를 만들거나 시중에서 파는 아동용 학습 차트를 사주세요. 대부분의 과목에 대한 학습 차트를 판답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들은 정보를 잘 기억하는 편인가요? 그렇다면 책을 크게 읽고 학습 주제에 대해 논의해보거나 들을 만한 오디오북을 사다 주세요.
아이들이 숙제를 하기 싫어할 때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 동기를 부여해 주나요? 여러분이 어렸을 때 여러분 부모님의 비법은 무엇이었나요? 아래 댓글에서 말해주세요. 이 영상에서 뭔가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구독하여 삶의 밝은 면과 함께해주세요.